반갑습니다. 2019년 3월 16일 전일 야간시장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3월 15일요. 자, 먼저 야간시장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왼쪽에는 주간시장, 야간시장 혼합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는 야간시장만 표시된 차트입니다. 여기 야간시장에 보시면은 첫 봉이 음봉이었는데 그 뒤로는 양봉이 쭉 이어져 가지고 종가는 1포인트 상승한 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여기 아래 저가가 280.40, 고가가 281.95입니다. 요 폭이 고가 281.95 마이너스 280.45 빼면은요 1.55입니다. 1.5. 고가와 저가의 폭이 1.55이기 때문에 요 대칭을 해서 1.55 폭을 천정에다가 281.95에다가 더하면은 283.50이 됩니다. 두 번째는 바닥에다가 빼면 278.85가 됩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지금 주간장과 야간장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주간장보다는 야간장이 그 시장의 운동 규모가 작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거래될 때 그 팁을 주는데, 야간장과 주간장이, 주간장은 크고 야간장은 작기 때문에 일단 검토해야 될 사항이 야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야간장의 진폭이 280.4에서 281.95인데 그 다음날 시가가 이제 어디로 결정이 되는가 그걸 잘 봐야 되겠죠. 야간장의 고가 밑에 저가 위에 저기 안에서 야간장 레인지 범위 안에서 출발하느냐, 야간장보다 위에 출발하느냐, 아래에 출발하느냐, 이게 중요한 관건이 되는 거죠.
이제 야간장 범위 안에서 출발하면은 이제 요 폭이 1.55가 되니까 뭐 중폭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쯤 출발한다 그러면 요 위에 야간장 고가 부근에 저항이 있을 거고 저가 부근에 지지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야간에 여기 고가에 매수한 사람, 또 저가에 매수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 야간 고가를 돌파를 한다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큰가? 그럼 기본적으로 한 폭이 올라갈 가능성을 상정해야 됩니다. 그럼 281.95에서 1.55를 더하면 목표치가 283.50이죠. 그럼 어제 야간, 주간은 변동폭이 4.7이고요. 야간은 1.55니까 주간이 야간보다 훨씬 작죠. 그러니까 주간은 이 고점을, 주간 고점이 4.7인데 이걸 돌파했거든요, 야간에. 그럼 주간 고점을 돌파한 걸 적용을 시키면 286.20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야간장이 고가를 이제 내일 월요일 날 돌파를 하면 1차 목표가 283.50이 되는 겁니다. 283.50. 그 다음에 2차 목표는 286.20이 되겠죠. 그럼 3차 목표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 지금 야간에 이 고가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전체 폭을 또 계산해야 되겠죠. 전체 폭은 주간 저가에다가 야간 고가를 빼면 전체 폭이 5.15가 됩니다. 5.15 플러스 5.15. 5.15를 천장에다가 더하면 287.10이 됩니다. 바닥에다가 빼면 271.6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차 목표치가 3차 목표치가 287.10, 2차 목표치는 286.20, 1차 목표치는 283.50 이렇게 됩니다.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상정할 경우에 이제 목표치가 1차는 283.50, 2차는 286.20, 3차는 287.20 이렇게 상정할 수가 있다. 세 가지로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들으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놓으시면 제가 방송 시작할 때 푸시 신호가 갑니다. 휴대폰에 띵동 이렇게 소리가 나거든요.
그리고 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일목닷컴. 예, 그리고 구글 안드로이드 전용 앱이 있습니다. 예, 여기 주소 있습니다. 방송 그 창, 예, 거기 보시면 나와 있죠. 예, 그리고 타이쿤의 일목균형 도서 안내도 있습니다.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홈페이지 가입하셔가지고 거기 제가 매일 칼럼을 쓰고 있습니다. 칼럼 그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칼럼 뭐 쓰느냐, 여기 보시면은 요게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보시면 일목 칼럼 이렇게 있죠. 여기 요 부분에 여기 보시면 여기 그 목요일 날 쓴 글이 이겁니다. Umbrella Lines Hammer. 여기 모양에 보시면은 아래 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죠. 이게 우산 모양 또는 망치 모양이라고 합니다. 이게 밑에서 계속 걷어 올리는 굉장히 큰 매수 세력이 있는 거죠. 양의 구름층 상단 지지를 바라보고, 그러면 이제 3일 물렸다는 이야기죠. 그럼 위로 당기면 전부 손절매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아침에 위쪽으로 당기니까 전부 손절매치가 위로 다 딸려 올라온 거죠. 요런 거 미리 이제 장이 지금 강세로 이제 바뀌고 있다, 이런 거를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우산형 캔들은 망치형이라고도 하는데 바닥을 다지는 패턴이다. 예. 망치형 캔들의 일본식 명칭은 타쿠리인데 팔소매를 걷어붙이고 물속에 손을 넣고 더듬어 물속 깊이를 잰다는 뜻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어제 제가 칼럼 쓴 거에 보시면은 Long White Opening Bosu Candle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시장을 바라보는 기본적인 테크닉을 설명해 내는 건데요. 이게 양봉이 어제 큰 게 올라왔죠. 이게 왜 크게 올라왔느냐. 여기 아랫부분에 매도 친 사람, 요 아랫부분에 매도 친 사람, 아랫부분에 매도 친 사람이 전부 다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쭉 올라가니까 아침에 조금 땡기니까. 아침에 시가 출발해가 아래 꼬리가 하나도 없죠. 그냥 계속 올라왔습니다. 아래 꼬리가 없다는 이야기는 대기 매물이 없다는 이야기죠. 왜 대기 매물이 없느냐. 지금 여기 아래 꼬리가 이렇게 내려갈 때 매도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왜냐하면 약세 이렇게 내려갈 걸로 보고, 그러니까 매물이 내려가면 매도 물량이 생기는데 현재 상태에서는 매도 물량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위로 쫙 당기니까 계속 딸려 올라온 겁니다. 이거를 이 캔들의 이름이 Long White Opening Opening Bosu입니다. 예, 이건 롱은 길다, 화이트는 양봉을 말하는 거예요. 옛날에 이제 책 인쇄할 때 전부 다 흑백 아닙니까? 흑백. 그러니까 양봉은 화이트로 표시하고 음봉은 블랙으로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화이트 이러면 양봉이에요.
롱 화이트라면 대양봉입니다. Opening 보즈. 오프닝 보즈는 시가가 보즈다. 보즈가 뭐냐? 자, 여기 제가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보즈는 일본어 보즈, 방주 한자로 표시하면 어원이다. 이런 중처럼 민머리를 머리 빡빡 깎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없는 거죠. 머리카락을 캔들로 치면은 꼬리에요, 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그걸 머리카락에 비유한 겁니다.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는 이제 시가 밑으로 저가가 없다는 이야기죠. 시가가 저가예요. 시가가 저가. 예. 꼬리가 없이 깨끗한 상태라는데, 그러므로 long white opening 보즈 candle은 시가 이후 매물 부족으로 아래 꼬리가 없이 지속적으로 상승한 양봉을 따른다. 여기입니다. 어제 그 양봉을 보시면은 이게 양봉이 크게 올라가는데 윗꼬리가 좀 있죠. 이거는 이제 너무 급등해 가지고 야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종가 부분에 가가지고 이익을 좀 실현시켜 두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한 1억, 뭐 한 10개 샀다 그러면 한 5개는 수익을 실현하고 한 5개는 홀딩해보고 뭐 이런 식의 개념으로 이익을 실현하는 거죠. 왜냐? 여기 지금 보시면 뭐 기준선 있죠. 26캔들 동안의 중심. 이게 여기 고가 더하기 여기 저가 나누기 2 하면 여기가 중심이거든요. 중심이라는 이야기는 여기 내려 이 동안에 거래했는 사람들 전부 다 본전이 여기입니다. 그 물려 있다가 이제 본전까지 올라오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갖고 있는 물량의 한 절반 정도는 청산하는 거죠. 왜 그러냐? 조금 내려가면 또 물탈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윗거래 좀 있는 건데, 여기 윗거래 좀 여기 이제 이 opening, long white opening 보즈는 이 영어로 설명된 거를 쭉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제가 해석을 해드리는 거예요. The opening 보즈 candle은 시가 이후 추세 반대 방향으로 꼬리가 없는 캔들을 말한다. 이 패턴은 시가 이후 추세가 지속적으로 유지되나 종가 부근의 경계 매물 또는 이식 매물에 의해 추세 반대 방향으로 꼬리가 형성된다. 이 캔들은 추세 지속력이 매우 강하나 아래 위 꼬리 없는 캔들 마루보즈. 마루보즈는 뭐냐면 마루가 온통 강조예요. 보즈. 아래 꼬리도 없고 위 꼬리도 없는 거, 그걸 마루보즈라고 합니다. 화이트. 예. 그 다음에 또는 윗꼬리 없는 candle, closing 보즈에 비해 다소 약한 패턴이다. 왜냐, 윗꼬리가 있으니까 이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금일의 양봉이 갖는 두 가지 의미. 첫째는 상승 추세 지속 시 2210.95까지 상승할 가능성이고, 둘째는 상승 추세 소멸 시 2123.41까지 하락할 가능성이다. 상승 추세 지속으로 볼 경우 추가 2양봉 또는 추가 4양봉 형성으로 2210.95 또는 그 이상까지 상승을 내다보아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 양봉이 크죠.
요 양봉의 전체 이 캔들의 큰 거를 한 폭 위로 가느냐 한 폭 아래로 가느냐 둘 중에 하나다는 이야기죠. 그럼 이렇게 급락할 거로 예상되지 않으면은 위로 밑쪽으로 보는 게 합리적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밑쪽으로 한 폭 올라갈 경우에 목표치가 2219.95다. 그럼 위치가 어디쯤 되느냐, 이쯤 되겠죠. 여기 지금 요 원봉이 있죠. 요거 요쯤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